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선물용으로 추천하는 고급 디퓨저 딥스 디퓨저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딥스 디퓨저 제품은 영국 향료 브랜드 CPL사의 향료를 사용해서 딥스만의 고급스러운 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짠! 오호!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패키지라서 선물 받은 기분이라 너무 좋아요. 택배 아저씨가 너무 과격하게 배송을 했나봐요. 약간 찢어졌네요. 자취생 선물 또는 신혼부부 집들이 선물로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향은 딥튤립 향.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여기 보이는 코르크 마개를 좌우로 돌려서 천천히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오. 그리고 동봉된 리드 스틱을 디퓨저에 꽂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향이 진짜 엄청 은은하면서도 진한 향이에요. 딥튤립 향으로 은은한 플로럴 향으로 시작하여 해질녘 만개한 튤립정을 연상시키는 우아한 향이 나요. 딥스는 향료의 비율을 20%로 높여 명품 향수들에 준하는 부향을 가진 고급 디퓨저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진짜 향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좋아요. 요새 보면은 진짜 향이 진해서 머리가 아픈 경우도 많은데 이 딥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향이 깊어도 안전한 천연 성분을 사용한 제품이라 머리가 아프지 않다고 합니다. 머리가 아프지 않은 천연 곡물 발효 식물성 에탄올 디퓨저 칭찬해! 이렇게 거실에 배치하니까 은은하면서도 진한 꽃향이 나서 너무 좋아요. 고급스러우면서도 향이 진한 딥스 디퓨저 집들이 선물로 연말 연초 파티 선물로 추천드려요.